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건강한 하루 잘 만들고 계시죠? 자, 집중하시면 즐거움이 솟아나고요. 좋은 에너지는 또 나눌수록 더, 네, 나를 뿌듯하게 만듭니다. 오늘은 단어 백육십이 번입니다. 유알엔으로 끝나는 단어 열 단어 기다리고 있고요. 자, 기본 단어부터 제가 다 어려운 단어까지 구분해 드리죠. 그래서 기본 단어, first things first. 먼저 해야 될 것들을 first, 먼저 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Ready? Here we go. Number one. 가장 생초보 단어죠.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생긴 거는 투른처럼 생겼지만 아닙니다. Turn이라고 읽으셔야 돼요. 자, 따라해보세요. Turn. 우리가 turn 해봐, turn 해봐 하잖아요. 그래서 김연아 선수 예전에 무슨 뭐, 뭐 할 때 turn 했습니다. 무슨 뭐, 그 뭐, 에, 그 triple, 어, triple, 아, 뭐 turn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X 뭐 뭐라고 하더라 부르는 그 뭐 스케이팅 그 용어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뭔가 turn 한 바퀴 도는 것을 turn이라고 하죠. 아니면 축을 두고 뭔가 이렇게 돌리는 거. 그래서 스스로 돌다. 그 다음에는 예, 돌리다 라는 뜻도 있고요. 명사도 알아두셔야 되는요. 이거는 구어체에서 많이 씁니다. 자, 그래서 차례. 왜? 한 사람이 돌고 나가면 내 차례가 돌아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차례란 뜻도 있다는 거. 자, 그 뜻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따라해보세요. 발음부터. Turn이에요. 해보세요. Turn. Turn. 그러니까 er, er. 거기다 터만 집어넣으시면 돼요. Tur, tur. 그 다음에 un 발음만 해보세요. Tur. 그 다음에 un 해보세요. Turn. 되셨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earn 이 발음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어? 당신 차례입니다. 야, 네 순서야. 친구한테 뭐, 야, 네 순서야. Hey, your turn. 제가 매번 해보세요라고 할 때 뭐래요? Your turn. 여러분 차례입니다. 해보세요. It's your turn. 되셨죠? Number two. 자, turn이 차례잖아요. 그래서 얘가 물론 차례란 뜻도 있고 돌단 뜻도 있으니까 가서 turn, 다시 돌아온다 해서 re가 다시란 뜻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 해보세요. Return. 이거 turn accent 있습니다. 해보세요. Return. 그래서 얘가 return 할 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돌아오단 뜻도 되고요. 내가 무엇을 빌렸던 것을 다시 그쪽으로 뭐 책을 도서관에 다시 갖다 돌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반납하다. 빌린 차량을 다시 반환하다 라고 할 때, 그죠? 예, 전부 다 return이라고 씁니다. 아시겠죠? 어, 나를 위해서 이걸 좀 반납해 줄래? 라고 할 때 되게 쉬워요. return 쓰시고 뒤에 this만 쓰시면 돼요. 이것을 반납해 줘 라는 뜻이죠. 해보세요. Return this.
보세요. Return this. 누구를 위해서? For me. Return, 보세요. Return this for me. Return this for me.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 대신 이거 반납해줘 란 뜻이에요. 자, 관심 있는 분들만 문, 어, 뭐죠? 문장 하시면 되겠고 예문 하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가 turn. 다시 한번 돌아온다. 그래서 반납하다, 돌아오다, 예, 이런 뜻으로 물론 귀환이란 단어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return 됐고요. Number three. 자, 유알엔으로 끝나는 건 발음이 다 똑같죠, 이제. 그래서 맨 앞에 나왔던 turn처럼 그 t 발음 대신에 b만 집어넣어보세요. 그건 burn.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같은 단어를 정리하시면 발음도 쉽게 정리가 됩니다. 해보세요. burn, burn. 좋습니다. 그래서 얘가 바로 타다 혹은 태우다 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something's burning 해도 되지만, 그렇죠? 여러분이 뭔가를 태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뜻으로 다 쓰인다. 그 다음에 얘가 화상이란 뜻도 있어요. 예, 그래서 예, 그런 뜻까지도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일, 이, 삼 번 중에 일 번과 삼 번이 진짜 turn과 burn이 진짜 중요하고요. return은 초중급 정도 되고요. 아시겠죠? 일단 따라해 보세요. burn. 태우다, 그 다음에 스스로 타다, 예, 스스로 탈 수 있죠, 뭔가. 그죠? 그 다음에는 화상이란 뜻도 있어서요. 그 다음 사 번과 연관이 됩니다. 자, number four. 네 번째는요. 햇볕에 오래 있으면 화상을 입죠. 그래서 그것을 sunburn이라고 해요. 태양이 다 타버렸다는 뜻이 아니고 태양 때문에 내가 화상을 입었다는 뜻이에요. 보세요. 시작. sunburn. sunburn. 그래서 sunburn. 이게 햇볕으로 인한 햇볕 화상이죠. 되셨죠, 여러분? 그러면 sun이 들어간 김에 하나만 더 해드릴게요. 우리가 에, S T R O K E, stroke라고 하거든요. stroke. 해보세요. stroke. 발음이 t 발음이니까 t 다음에 아니니까 stroke. 추 발음 나죠. 추로크처럼 들려요. 해보세요. stroke. 거기다 sunstroke. 원래 stroke는요, 무엇인가 한번 왔다 가는 것을 stroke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골프 같은 데에서 뭐 퍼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이것을 stroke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뭔가 머릿결을 이렇게 하는 것도 stroke라고도 하고요. 그러니까 뭔가 한번 동작이 이루어지는 것을 stroke라고 하는데 머릿속에 갑자기 뭔가 이렇게 예, 뭔가 번쩍하고 가는 뇌졸중을 stroke라고 해요. 그 단어도 그냥 슬쩍 들어두세요. 중에서 중상급입니다. 뇌졸중, 아시겠죠? 뇌졸중. 예, 그래서 그것도 stroke라고 하는데 sunstroke 하면은 태양 때문에 갑자기 어, 어두워, 그러니까 막 정말 힘들었다. 그래서 일사병. 이거는 완전 중상에서 상급 사-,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듣고 흘리실 분들은 다 흘리셔도 돼요. 해보세요. Sunstroke.
그러면 반대로 열사병도 있죠. 반대는 아니지만 비슷한 것 중에 heat stroke. 아, 뜨거운 열기 때문에, heat가 열기예요. 열기 때문에 stroke. 내가 뇌졸중이 왔다라는 느낌으로, 예, 그러니까 느낌은 열사병이에요. 그러니까 설명을 그렇게 드린 거예요. 예, 일부러 무슨 뭐 뇌졸중이 일어났다는 뜻이 아니고 sunstroke 그러면 sunstroke 그러면은 예, 일사병, 그다음에 heat stroke 하면은 예, 바로 열사병이 되겠습니다. 이 정도 아시면 진짜 엄청나게 아시는 거니까 부담되시면 버리세요. 대신 일 번과 삼 번 turn과 burn은 진짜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까지 했고요. 자, 오 번 가겠습니다. 오 번도 의학적인 용어인데 여러분 진짜 어려울 것 같지만 생각보다 쉬워요. 여러분, 역류성 식도염이 뭐예요? 영어로 뭐예요? 되게 어려울 것 같죠? <laughs> 자, 도전해보세요. 뭔가요? heartburn이에요. 예. 그래서 burn이 타는 듯한 느낌이잖아요. 화상. 그런데 가슴에서 역류성 식도염이 결국에는 어, 밥 먹고 누워 있으면은 그 위에 그 뭔가요? 위에 윗부분에 조여주는 부분이 닳아서 그게 삭아서 열리면서 글로 예, 이 신물이 넘어오는 거잖아요. 그게 역류, 역류성, 거꾸로 올라오는 식도염이잖아요. 그죠? 그걸 영어로 어려울 것 같지만 물론 의학적인 용어는 따로 있어요. 하지만 구어체에서는 백 퍼센트 이 단어를 거의 써요. 자, 보세요. heartburn. 심장이, 그러니까 마음이 여기 이 부분이 가슴이 타는 것 같다. 심장은 보다는 가슴이 이 부분이 타는 것 같다. 어, 이렇게 아파. 이렇게 올라오니까 보세요. heartburn. heartburn. 그게 역류성 식도염이에요. 예문도 만들어 드릴게요. 역류성 식도염이 있어. 그럼 뭐라고 할까요? I have heartburn. 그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이건 부담되시는 분들은 전반부에서는 뭐 해야 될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케이, review time. Number one. 자, turn 하는 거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차례란 뜻도 있고 돌다, 그 다음에 스스로 돌다는 뜻도 있고 돌게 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자, 이 번은 초중급이니까 얘도 알아두셔야 돼요. 일, 이, 삼 번이 제일 중요합니다. Return, 반환하다, 돌아오다, 아니면은 차례, 아, 그 뭐죠? 저기, 어, 귀환이란 뜻도 있다는 거, 귀환. 됐고요. 삼 번, 이것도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죠. Burn, 타다 혹은 태우다. 자, 그 다음에 사 번은 그렇죠. 화상이란 뜻도 있는 burn에 sun이 붙어서 그렇죠. 햇볕 화상. 그래서 sunburn 됐고요. Number five는 가슴이 타는 듯한 통증, 역, 역류성 식도염. 그래서 heartburn. 일, 이, 삼 번만 하시고요. 네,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오 번까지 나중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coming up the second half. Number six. 여러분, 단어는 알아갈수록 정말 여러분 튼튼한 영어 기초를 다져줍니다. 자, 육 번은요.
T U R N의 변형들이에요. 앞에 up을 붙이면 뭘까요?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내려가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겠죠. 그러니까 가다가 turn이 여러분, turn이 어떤 뜻이에요? 돌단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떨어지다가 갑자기 위로 upturn, 올라간 거죠. 그래서 상승이란 뜻이에요. 호전 상승. 그러니까 뭐가 안 좋았던 것이 갑자기 좋아진다거나, 그래서 증권이나 혹은 경제 용어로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얘는 중에서 중상급이에요. 단어는 쉽게 보이지만 중급 정도에서 그 바로 위입니다. 그래서 하실 분들만 하세요. 자, 시작. Upturn. Up 보세요. Up, up이에요. Up, upturn, upturn. 되셨습니다. 반대말도 있겠죠? 칠 번. Downturn, downturn. 뭐 특별히 설명드릴 게 없어요. 이거는 갑작스러운, 아, 갑작스럽게 안 좋아지는 악화, 그 다음에 하강 이런 뜻으로 제가 못 써드렸나요? 악화, 하강 딱 그렇게 써드렸네요. 자, 그 다음에 어, upturn 보세요. Upturn, downturn. 두 개가 반대 뜻입니다. 아시겠죠? 예, 좋아지는 거는 upturn, 안 좋아지는 것은 downturn. 됐습니다. 자, 팔 번은요. 얘도 중에서 중상인데요. Over가 저를 보세요. O V E R이라는 단어가 이렇게 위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위로 배 같은 것이 있거나 그러면 이렇게 돌리는 거, 아니면 어떤 내용이 있으면 걔를 뒤집는 거 있죠. 그러니까 글자 그대로 뒤집다란 뜻이에요. 아시겠죠? 예, 그래서 뒤집다. 그럼 뭐 예를 들어서 결정을 뒤집는다든가 원래 있었던 것을 백팔십 도 바꾸는 거죠. 자, 그래서 예, 바로 overturn. 얘는 turn의 동사이기 때문에 뒤 액센트 있습니다. 보세요. Overturn. Over예요. 이거 오바 아니에요. Over. 해보세요. Over. Turn. 조금 부담스럽게 발음이 느껴지셔도 따라하시는 분들은 백 퍼센트 영어가 들릴 수밖에 없고 백 퍼센트 원어민들한테 와, 진짜 발음 좋으시다 라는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해보세요. Overturn. 뒤집다는 뜻이에요. 이거는 중상이지만 제가 중에서 중 살짝 위에 있는 상이지만 예문 하나 만들어 드릴게요. 어떻게 쓰이는지. 자, 예를 들면은 그들이 그 결정을 뒤집었어. 아니 왜? 뭐 예를 들면 이렇게 도와주기로 하면서 안 도와준대? 뭐 기업이 합병하기로 하면서 합병 안 했대? 왜 결정을 뒤집었어? 이럴 때 뒤집다는 뜻이 overturn이에요. They, 그들이요, overturned 하고 예, turn에다가 ed 붙이면 과거가 되겠죠? 뒤집었어. The decision. Decision 하면은 뭐예요? Decision. 그러면은 결정이란 뜻이죠. They overturned the decision. 그러면 그들이 결정을 뒤집었다. 얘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 팔, 아, 구 번, 십 번. 자, 구 번은요.
얘도 중급에서 중상급 단어예요. 어려운 단어입니다. 하지만 이게 그냥 슬퍼서, 그러니까 울거나, 그러니까 뭐랄까요? 슬퍼하다 이런 식으로 feel sorry 아니면 feel sad 뭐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고 cry 이런 게 한꺼번에 다 들어가서 우리말로 애도하다. 아주 슬픔이 지나쳐서 애도하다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게 바로 이 단어를 많이 써요. 그래서 해보세요. mourn, mourn. 아시겠죠? mourn까지는 아니지만 mourn 이 정도까지 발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써 있는 거. 그래서 mourn 그러면은 그게 R 발음 살려서 애도하다예요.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됐고요. 맨 마지막 발음 한번 가볼까요? 자, 여러분 nocturne. 얘는 최상급이에요. 하지만 피아노 곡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악을 좋아하시는 classical music, 고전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들어보셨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쇼팽의 야상곡이 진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부드러운 피아노의 발라드 곡을 우리가 nocturne, nocturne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녹턴이 아니고 미국식 발음 해야 되니까 우리가 복스나 팝송 아니죠. 팝송과 박스죠. 박스. 그래서 얘도 nocturne이에요. 보세요. nocturne, nocturne. 이게 nocturne이에요. 밤에는 시끄러운 음악 듣고 싶지 않죠. 그래서 엔오씨가 들어가면 전부 다 밤이란 뜻이에요. 예, 그래서 나중에 이거 nocturne 나오지만 뭐 밤의 뭐 이럴 때 nocturnal 이런 아주 최고급 단어들도 다 여기서 나옵니다. 아시겠죠? 근데 어쨌든 nocturne이라고 할 때 noc이 밤이에요. 그래서 밤에 이렇게 가만히 들으면 기분 좋아지는 곡, 잔잔한 피아노 곡이나 잔잔한 곡, 그걸 야상곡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nocturne 얘는 아셔도 되고 모르셔도 됩니다. 자, 후반부 단어 구분해 드릴게요. Okay, the second half, review time. 네, 자, 먼저 육 번은요. 네, 한 번씩만 들어두시면 돼요. 중급이니까 upturn, 상승 호전, downturn. 칠 번은 downturn, 그렇죠. 악화, 하강이란 뜻이고요. 자, 팔 번은 뒤집는 거죠. 그래서 overturn, 얘도 어려운 단어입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은 슬퍼하다, 애도하다. <laughs> 뭐예요? mourn, mourn, 예, mourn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mourn. 아, mourn, mourn 이렇게 애도해. mourn 이렇게 기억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후반부는 어려운 단어들이 중에서 중상급이니까 나중에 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nocturne, 야상곡 혹은 제가 녹턴이라고 써드렸죠. 자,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쇼팽의 C H O P I N이에요. 그건 초핀이라고 읽지 않습니다. 원래 발음대로 살려서 예, 쇼팽, 쇼팽 이렇게 읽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쇼팽의 Chopin's Nocturne 한번 예, 찾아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 뵐 때까지 건강 잘 챙기세요. 음악은 여러분의 귀를 즐겁게 하고 영혼을 살찌우듯이 이렇게 무엇인가 몰입하는 공부도 여러분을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예, 외부에 있는 어떤 내용에도 어떤 힘든 상황, 유혹이나 혹은 어떤 힘든 일에도 흔들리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바로 학습의 몰입감이죠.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좋은 에너지 주위 많이 나눠주시고요. See you next time. Until then, you know what to do. Take good care and live with love.
Bye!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자, 그냥 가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 바로 옆에 있는 알림벨, 그리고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면 고맙습니다. Thanks a lot. Bye.